오늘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서 여호수아 24장 14절로 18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한번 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발밑에는 날개를 달고 있고 앞머리는 머리카락이 풍성하며 이 반면에 뒷머리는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세월과 비슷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아주 빨리 날아갈 수 있도록 발밑에는 날개를 달고 있고요. 또 시간이 다가갈 때 누구나 붙잡을 수 있도록 앞머리는 머리카락이 풍성하지만 이 시간이 떠나고 나면 아무도 붙잡을 수 없도록 뒷머리에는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시간을 이야기할 때 시간이 참 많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시간이 여유 있다라고 여겨지지만 정작 어떤 일 앞에서 시간에 조급해하고 또 시간이 없어서 그 시간을 놓쳐서 후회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시간을 잘 사용하셔서 올 한 해를 잘 지내셨습니까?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이제 거의 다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주보 맨 첫면에 몇 권 몇 호라고 나오는 그 호에 보면 52호라고 적혀 있어요. 마지막 쉬운 두 번째 주일, 마지막 주일이 바로 오늘 송년 주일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때로는 너무나 기뻐서 흥분의 기운이 가라앉지 않아 잠 못 이루지 못했던 밤들도 있으실 것이고, 또 반면에 어떤 날들은 너무 힘들어 고민하다 고민하다 힘들어 한밤을 지새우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쁠 때가 있는가 하면 슬플 때가 있고, 즐거울 때가 있는가 하면 어려울 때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오늘 2013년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이 됩니다. 참으로 바쁘고 분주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을 좀 잠잠히 돌아보면서 과연 난 지나온 삶들을 어떻게 살아왔는가, 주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나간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지나온 그 발자국들, 지나온 모든 삶의 모습들 과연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2013년을 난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몇 점이 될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냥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여러분의 삶의 점수를 한번 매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점수가 있겠죠. 돌이켜보면 부끄러운 것들과 죄로 얼룩진 흔적들이 우리의 삶 속에는 분명히 많이 남아있지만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스러운 많은 지체들의 따뜻한 격려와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오늘의 내가 존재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인 이 송년주일에 우리는 지나간 것에 얽매여 자만하거나 또 반대로 죄책감과 아쉬움에 빠져 과거라고 하는 시간 속에 허우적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잘한 것은 더 잘할 수 있도록, 또 못한 것은 더 분발해서 더 잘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매듭을 짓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음 주 주어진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인생에 있어 커다란 믿음의 매듭을 짓는 매듭을 지었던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인생의 마지막에서 자신이 걸어온 길들을 회상하면서 자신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고 지금 다시 내가 선택하는 기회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 인생을 매듭짓습니다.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가 세워지고 난 후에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의 정복을 위해서 힘써 그 일을 위해 충성했습니다. 때로는 엄청난 물살의 요단강을 건너기도 했고요. 때로는 전혀 무너질 것 같지 않은 거대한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한순간에 무너지는 놀라운 기적을 바라볼 수 있었고요. 또 반면에 너무나 쉽게 생각했던 아이성 전투에서 비참하게 패배했던 패배의 경험도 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었습니다. 많은 인생의 굴곡, 많은 사건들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그는 참된 신앙이 무엇인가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경험한 신앙인의 삶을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오늘 그 인생을 마무리하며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의 핵심은 자신과 자신의 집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섬길 것인데 지금 세겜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당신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결단의 촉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이 아닌 인생의 마지막 시점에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의 엑기스만을 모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의 삶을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결단은요, 그 앞에 서 있는 백성들로 하여금 여호수아처럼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고 굳게 맹세하는 놀라운 결과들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매듭을 지어서 하나님께 헌신했던 구체적인 삶의 모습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수아가 가졌던 전체 인생의 매듭은 아니지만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올 한 해의 삶을 우리가 뒤로 하면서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매듭은 과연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시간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요, 우리가 믿음으로 매듭지어야 할 것은 바로 삶의 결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세겜에 모인 그의 백성들에게 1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고백은 즉흥적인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 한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을 통해 깨달은 삶의 지혜였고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냐 세상이냐를 선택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선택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이 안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바로 이 결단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에요. 양쪽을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놓지 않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삶 속에는 날마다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우리의 삶 속에는 힘든 일들이 계속 다가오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신앙은요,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회색지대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9장 62절 말씀에 먼저 가족과 작별하고 주님을 따르겠다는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8장 22절에서도 그 아버지의 장사를 치르고 따르겠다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는 신앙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신앙은 결국은 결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난 한 해 동안 무엇을 결단하며 지금까지 오셨습니까? 아니, 앞으로 무엇을 결단하며 어떻게 결단하며 이 땅을 살아가려고 하십니까? 예수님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요. 세상과 하나님 모두를 누리고 싶어 한다라면 결국 그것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세상을 잡고 있는 것과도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양쪽에 모든 것을 걸치려고 하는 사람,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는 좁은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 넓은 세상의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이기 때문에 두 개를 붙잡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세상을 붙잡고 있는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앞에 닥치는 여러 선택에 대해서, 결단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생각으로 결단한다면 그토록 복잡해 보이는 모든 것들은 한순간에 단순해지고 명쾌하게 해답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신앙은 결단입니다. 여호수아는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최종의 엑기스, 최종의 믿음의 고백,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결단을 통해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호수아가 결단했던 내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호수아가 결단했던 결단의 내용의 첫 번째는 바로 버려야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믿음의 고백은 가나안 땅에 팽배했던 우상들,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고 장애가 되는 모든 것들을 그는 과감하게 주님을 위해 버렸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버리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세상적인 것들, 내 안의 욕심들, 내 안의 정욕들, 내가 바라는 나만의 소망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만의 소망들, 나만의 계획들을 내려놓는 그 순간 우리의 신앙은 성숙해져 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것에서 떠나가는 거죠. 판단의 기준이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되는 거죠. 때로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판단의 기준이 돼서 많은 결단을 합니다. 이 정도는 되겠지, 이 정도는 괜찮겠지. 순간순간 많은 곳에서 타협하며 갑니다. 결국은 우리의 마음속에 찔려지던 것들도 타협하는 그 순간 한 번, 두 번 타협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그것에 무감각해지는 그러한 상태로 전락하고 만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쫓았던 제자들은 자신들이 소중히 여겼던 것들을 주님을 위해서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토록 세상적으로 자랑했던 많은 것들을 주님 앞에서 배설물과 같다라고 그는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신앙인의 모습이고요, 결단의 모습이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 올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때는 버리는 것이 무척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버리는 것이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게을러서 못 버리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요. 저는 이 책상에 깨끗이 정리해놓고 책상을 사용하는 <laughs> 스타일이 아니라 많은 것을 쌓아놓고 있습니다. 책들도 많이 쌓여있고 서류들도 많이 쌓여있고 프린트했던 종이들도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제가 아니고서는 누구도 그 안에서 어떤 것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찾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늘 그렇게 쌓아놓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느 순간 책상을 정리해놓고 보면 그렇게 책상을 사용하는 것이 편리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때는 이것이 섞일까 봐, 어떤 때는 떨어질까 봐, 어떤 때는 무너질까 봐 걱정하며 책상을 사용했던 순간, 한순간 내가 결단해서 정리를 해버리고 나면 너무나 천국과도 같이 편안한 책상 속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 운전을 하다 보면 눈이나 비가 올 때 가장 필요한 와이퍼, 많은 분들 와이퍼를 갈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분들은 한 달, 두 달, 심지어 6개월이 지나서도 와이퍼를 갈지 않는 분들이 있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갈고 나면 얼마나 편합니까? 세상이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 분명히 내가 내려놓아야 하고 내가 포기해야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했던 것들, 그것을 과감하게 내려놓는 것, 그것이 바로 결단이고요. 그것이 더 주님께 나아가는 놀라운 축복의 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가 다가기 전에 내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여 믿음으로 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결단한 두 번째 내용은요, 붙잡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버리는 것이 있다면 반면에 붙잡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주님을 섬기라고 결단을 촉구하게 되었고요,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라고 하는 간절한 부탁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 마음에 진실과 정직을 다하여서 하나님만을 온 마음으로 경외하기로 작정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제일된 목적을 세상과 나 자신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요, 결국 여호수아가 결단했던 버리고 붙잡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얼마나 버릴 것을 잘 버리고 얼마나 붙잡을 것을 잘 붙잡느냐에 신앙생활의 성패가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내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내가 정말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한 해를 매듭짓기 위해서 내 삶 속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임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물질보다 더 하찮아 보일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취미생활보다 더 가볍게 여겨질 때가 혹시 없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의 신앙의 결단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매듭지어 삶을 헌신했던 두 번째 것은요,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약속의 삶이었습니다. 신앙은 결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결단에 맞는 신앙인으로서의 약속이 뒤따라가야 합니다. 책임 있는 신앙생활이 따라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삶은 삶이라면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구체적인 삶의 표현, 삶의 방식, 그분을 사랑하며 순종할 것을 다짐하는 약속이 뒤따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서로 짐을 나누어질 것을 다짐하며 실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삶의 헌신이 뒤따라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분명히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지켜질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 약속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약속했다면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것이 약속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의 사사 중에 입다라고 하는 사람, 전쟁의 승리로 돌아왔을 때 가장 첫 번째 자신을 맞이했던 사람은 하나님께 드리기로 약속했잖아요. 자신의 무남독녀 외동딸이 자기를 맞이했을 때 그 딸을 하나님께 드렸던 그 사사를 기억하면서 과연 나는 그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과연 하나님 안에서 주님께 서약했던 많은 약속들을 얼마나 지키며 살아왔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행한 약속은 분명히 지켜져야 합니다. 약속이 지켜질 때 그 약속이 참된 약속이 되는 것이고 관계가 이어질 수 있는 것이에요. 왜 자꾸 관계가 깨어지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내 지체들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삶 속에 많은 관계의 아픔이 찾아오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약속을 불성실하게 이행하게 될 때, 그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않을 때 관계의 깨어짐이 나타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맺은 약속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며 한 해를 지내오셨습니까? 혹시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상황에 맞추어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생활했던 삶의 모습은 있지 않았습니까? 신앙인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약속 관계에 있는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면 거기에는 분명한 책임이 뒤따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목사는 목사로서의 책임이 있습니다. 장로님은 장로님으로서, 집사님은 집사님으로, 권사님은 권사님으로서, 찬양대는 찬양대로서, 교사는 교사로서, 평신도는 평신도로서의 나름대로의 사명이 있고 약속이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다짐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올 초에 하나님 앞에 많은 다짐과 약속을 했을 겁니다. 2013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주님, 전 이렇게 살겠습니다. 주님, 전 이러한 모습을 갖겠습니다. 이렇게 섬기겠습니다. 내 모습이, 삶이 이렇게 변화되겠습니다. 그 다짐과 약속들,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서원했던 그 기도의 제목들, 얼마나 그 약속을 지키며 한 해를 살아오셨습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 제 자신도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목사인 저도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끄러운 많은 일들이 있었는가를 반성해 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하나님 앞에 나는 떳떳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인 것은 세상 사람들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관계를 단번에 포기해버리고 칼로 물을 자르듯 그냥 끊어버릴 수 있겠지만, 오래 참으신 우리 주님은 올해는 비록 약속을 지키지 못했지만 내년에는 반드시 약속을 지킬 수 있을 거야. 우리의 등을 두드리시며 우리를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통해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며 그 약속을 위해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주님 앞에 결단하고 약속하는 것은 우리 믿음의 매듭을 짓는 중요한 일일 것인데 언제 이러한 매듭을 지어야 할 것인가? 시기가 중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마 앉아 계신 분 중에는 2013년은 거의 다 갔으니까 며칠 있다가 2014년 땡하고 종이 울리면 시간이 바뀌면 그때부터 시작을 해야지. 아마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성경 일독을 꼭 해야지. 아, 2014년 1월 1일부터 시작을 해야지. 내가 이런 봉사를 2014년 1월 1일부터 그때부터 시작을 해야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2014년 1월 1일 장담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없습니다. 나에게 영원할 것 같은 그 시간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당장 내일 할 수 있을 것 같은 놀라운 기대가 있지만 오늘 저녁에 부르신다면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결단은요, 약속은 지금 하는 겁니다. 지금 하지 못하는 사람은 내일도 못하고 한 달 후도 못하고 나중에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강조했던 것이 있습니다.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순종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순종의 3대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순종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즉시 기쁘고 온전하게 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결단한 것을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온전한 순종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순종은 즉시 기쁘게 온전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어느 교회 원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80세가 다 되셨는데도 정정하게 활동을 하시던 목사님, 은퇴 후에도 후임 담임 목사님이 자리를 비우실 때면 언제나 예배 끝순서인 광고와 축도를 담당하셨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제는 이것도 이제는 그만 내려놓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교인들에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내가 그동안 많은 말들을 했는데 생각해보니 우리 교회에 아주 훌륭한 부목사님들이 많이 계신데 이제는 그분들에게 모두 내리고 다 맡겨드리고 이제는 강단에 안 서려고 합니다. 그동안 노인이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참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갑자기 앉아있던 성도들 중에 아멘 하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목사님이 민망했겠습니까? 그런 나중에 알고 보니 아멘 했던 그 성도는 목사님이 하셨던 말 중에 우리 교회는 훌륭한 좋은 부목사님들이 많이 계신다는 그 말에 아멘을 했어요 하려고 했는데 그만 타이밍을 놓쳐서 목사님이 이제는 그만하려고 합니다 할 때 아멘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결국 이 목사님이 그동안 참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얼굴이 빨개지셔서 서운해하면서 강대상을 내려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과연 오늘 어떤 믿음의 매듭을 짓기를 원하십니까? 지나간 한 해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오셨습니까? 누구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끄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이 시간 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를 용납하셨습니다. 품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용납하시고 품어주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계획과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근심하겠습니까? 왜 염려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왜 걱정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내년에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상황이 안 좋을 수도 있을 것이고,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의 교회 안에, 우리가 일하는 일터와 삶의 터전 안에 더 많은 고난과 더 많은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매듭해서 다짐한, 결단한, 주님과 약속한 그 모든 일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이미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 안에 그 일을 감당하도록 역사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 내년 한 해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한다라는 것은, 한 해가 마무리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또 다른 한 해를 시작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한 해를 뒤로 하면서 또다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때에 이제는 무거웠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시고 소망 가운데, 희망 가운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당당하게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무거운 짐을 더 이상 지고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내려놓으시고 대신 우리를 위해 그 모든 짐을 지시고자 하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시며 믿음으로 매듭지어야 할 것을 매듭지어서 새로운 삶의 은혜를 새로운 한 해 마음껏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2013년 마지막 송년주일 예배를 통해 우리 믿음의 매듭을 짓기를 저희들 간구하면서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하는 과정 속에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이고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결단한 것이 있다면 그 결단이 약속으로 이어지게 하시며 그 약속을 바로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 안에 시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해 동안 부족한 저희들 가운데 동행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참 많은 감사를 드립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주님의 은혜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 감사 잊지 않게 하셔서, 감사를 기억하게 하셔서 다가오는 내년 2014년도도 믿음으로 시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역경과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답답한 삶의 현실이 변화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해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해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해 평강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